안녕하세요. 저희는 밴드 소란입니다. 만나서 반갑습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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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희는 12월 달에 6일 날 저희가 발표한 전곡을 들려드리는 29, 저희가 세보니까 29곡을 발표를 했더라고요. 여태까지. 그 콘서트를 연말 콘서트 겸해서 대성황리에, 정말 대단한 상황이었죠.
그럼요.
예. 잘 마치고 또 남아있는 연말 공연들 열심히 하고 또 새 앨범 신곡 작업하면서 지내고 있습니다.
지금 먹으면 지금껏 쌓은 모든 것들이
네, 오셔서 좀 마음을 여시고, 왜냐면 이제 저희가 지금 화면을 보시다시피 약간 부담스럽게 생긴 느낌이 좀 있어요. 약간 이 세상 사람들 같지 않은 잘생긴 좀 그런 게 있어서 많이 어시더라고요. 저희를 보면 비주얼에 너무 압도당한다? 뭐 그런 <laughs> 느낌을 많이 받으시는데 그러지 마시고 그냥 편안하게 옆집 오빠처럼, 물론 그렇게 보기가 쉽지가 않지만 편안하게 보시고 좀 소리도 편하게 많이 질러주시고 나머지 것들은 저희가 하면서 다 가르쳐드리고 함께 할 수 있게 만들어드립니다.
네. 언빌리버블 카운트다운
2014년 12월 31일
도곡동 롯데호텔.
소란과 함께하세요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Thank you.
수 없어 이 밤은 이렇게.